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예. 아, 많이 힘드시죠? 많이 힘드시고, 뭐, 짜증나죠, 일단. 막, 짜증나고, 그냥 세상이 싫고, 또 안타까운 게 또 이번 주말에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이고, 주말에 조금 반등을 하고 이렇게 또 3일이나 이렇게 쉬셔야 되는데, 좀 기분 좋게 쉬셔야 되는데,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그래도 한번 보고 갑시다, 여러분. 자, 오늘 그래도 좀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황하고 또 좋은 뉴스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본주, 예, 마이너스 900원, 오늘 마이너스 900원 빠졌습니다. 73,200원, 마이너스 900원 됐는데 1% 조금 넘게 빠졌는데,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지금 다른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뭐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예, 와장창 한 곳 많다는 거, 그나마 삼성전자 요 정도면 저는 선방했다고 봅니다. 물론 우선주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우선주는 조금 안 좋다, 그죠? 자, 마지막에 우선주 좀 받쳐줄 줄 알았는데, 이제 삼성전자 본주를 보시면 직전 저점 72,500원을 일단 안 깼습니다, 여러분. 72,500원은 안 깼고, 저는 개인적으로 72,500원을 터치는 할지언정 깨기는 힘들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요. 그렇지만 여러분 주가는 맞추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한번 주봉도 보고 갑시다. 이번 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주봉을 보시면 어쨌든 61선 시원하게 깨졌습니다. 예, 시원하게 깨졌지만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트릭성 깨는 것도 이렇게 하거든요. 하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제 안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세력이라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만약에 저는 이게 트릭이라면 다음 주에는 잘하면은 양봉으로 빨리 61선을 회복할 수도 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여기 수급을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한 300만 주 샀어요. 그러니까 본주를 보면 사실 외국인들은 77만 주 팔았거든요. 근데 거의 기관들이 200만 주 넘게 팔았어요. 기관들만 만약에 좀 오늘 이렇게 장이 좀 흔들릴 때 좀 받쳐줬으면 어땠을까? 이게 참 이 부분은 아쉽다. 예, 삼성전자만 받쳐줬어도 장이 이렇게까지는 안 흔들렸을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외국인은 그렇게 뭐 큰 매도세를 보인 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자, 우선주 한번 봅시다. 우선주.
오늘 마이너스 1,600원, 예, 거의 뭐 2% 넘게 빠졌습니다. 우선주가, 근데 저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선주가 이렇게 많이 빠져버리면, 우선주가 이렇게 많이 빠지면, 이게 거의 클라이막스에 다다랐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68,000원에 마감을 했죠. 직전 저점이 67,600원이니까 사실상 직전 저점까지 거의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수급을 보면 우선주에 외국인이 한 130만 주 가까이 팔았어요. 외국인이 130만 주 가까이 팔았는데, 근데 요거는 뭐 우선주 130만 주, 뭐 본주도 뭐 100만 주, 200만 주 보통 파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시가총액 대비로 보면 거의 우선주가 본주의 한 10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다 치면 130만 주면 본주로 치면 1300만 주 매도예요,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이 우선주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았다는 거. 그 물량을 물론 개인 투자자분들이 고스란히 받았죠. 이 물량 대비 사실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다 받아 먹겠죠. 이 물량. 외국인들은 지금 예전에는 많이 나갈 때는 지분율이 90% 넘게까지 나갔다가 지금 70% 이제 이렇게 되면은 거의 한 초중반 정도 수준으로 내려갈 것 같은데, 어쨌든 다 다시 회복시키겠지만 오늘 하여튼 왕창 좋게 표현하면 겁은 왕창 왕창 줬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한번 일단 보고요. 어쨌든 저는 다음 주가 저는 조금 거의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 자, 요 뉴스 여러분들에게 빨리 전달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 삼성 잡겠다던 샤오미 검열 기능 논란의 철퇴 위기. 여기 철퇴는 유럽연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철퇴 위기에 놓였다 샤오미. 지금 샤오미가 여러분 글로벌 지금 휴대폰 시장에서 뭐 중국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유럽 쪽하고 아시아 쪽하고 상당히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요게 유럽에서 사실 삼성하고 샤오미의 싸움이었는데 요런 모양이 된다면은 또 새로운 국면으로 갈 수 있다. 얼마 전에 제가 리투아니아를 말씀을 드렸는데, 리투아니아 같은 경우에는 그 인구가 얼마 안 돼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리투아니아가 300만 명? 전체 국가 인구가 300만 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물론 리투아니아의 어떤 샤오미의 점유율은 한 45% 반은 샤오미 거를 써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지만, 그렇지만 인구가 얼마 안 됐다. 그렇지만 지금 요건 좀 이야기가 달라진다. 여러분, 유럽 하면은 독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럽 하면 독일이다. 왜냐하면 독일이 유럽에서 가장 경제 대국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영국이나 프랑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에요. 독일이 유럽연합에서 가장 돈이 많고 가장 영향력이 있는 나라가 독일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독일에서 샤오미 스마트폰의 검열 기능에 대한 조사에 착수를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제치겠다는 샤오미의 글로벌 야심은 물론이고 다른 중국의 오포, 비보까지 제조사들에게 타격이 가해질 수 있다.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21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리투아니아 국방부 산하기관이 유럽에서 널리 팔리는 샤오미 스마트폰에 뭐 티베트 해방, 뭐 대만 독립 만세, 민주화 운동 같은 단어를 이제 검열을 하는 것을 뭐 스마트폰 안에 내장돼 있다, 이런 내용을 이제 보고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진짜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관심을 누가 가졌냐면 유럽연합에서 관심을 이제 가지기 시작했고, 그 중심에 독일이 어디냐면 정확하게 사이버 안보 당국, 사이버 뭐 보안국 뭐 이런 데서 스마트폰, 특히 샤오미 스마트폰에 대한 관련 조사를 리투아니아에 또한 관련 정보나 자료를 인계받아 가지고 착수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리투아니아 국방부에서 뭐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했냐면 새 폰은, 중국 폰은 절대 사지 마라. 또 이미 구입한 게 있으면 가능한 빨리 없애버리라. 이게 국가 당국에서, 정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 독일의 이 리투아니아가 조사한 어떤 자료도 보내면서 독일 사이버 당국에서도 이 샤오미 폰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다. 이 로이터 통신에서도 지난달 29일 날 이걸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EU에서 본격적인 이거에 대한 어떤 논평이나 이야기가 나온 건 아니지만, 만약에 독일에서도 이러한 조사 결과가 나온다면 EU에서도 EU 전체에서 어떤 상당한 파장이, 훨씬 심각한 파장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 중국의 스마트폰 모든 제조사들에게 큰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근데 요 시기에 삼성전자 폰이 좀 공급만 좀 잘 됐으면 진짜 절호의 기회인데 요거 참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쨌든 요 부분 상당히 힘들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시 한번, 자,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힘든 구간이잖아요. 가장 힘든 구간. 그런데 여러분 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았던 구간, 가장 행복했던 구간이 고점일 확률이 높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에서 가장 힘든 구간, 가장 참기 힘든 구간, 가장 뭐 진짜 하늘만 보면은 갑자기 짜증이 나고 그냥 퇴근 퇴근해야 되는데 뭐 즐겁지가 않고 세상이 우울해 보이고 회색빛으로 보이고, 요때 이렇게 막 꽃길이 아니고 막 이제 뭐 먼지길, 흙길, 뭐 흙탕물길, 뭐 이런 길일 때 여러분들은 아, 저점이다. 오히려 행복해야 되고, 예, 반대로 와, 막 저 산꼭대기에 있고 꽃 휘날리고 막 이렇게 막 이럴 때, 이쁠 때, 모든 세상이 막 아름다워 보일 때, 그때가 조심해야 될 때 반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반대로. 물론 저점은 아무도 몰라요. 그걸 맞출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예, 멘탈, 우리는 멘탈 값으로 돈을 버는 것이기 때문에 멘탈 관리 다시 한번 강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재차 재차 강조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